아좀 안좋은데요 아저씨 오, 비켜봐요 귀찮게 당겨 수르코 랏 아저씨 어이, 비켜보라고 어이 아저씨 여기 부실 수 있어? 매달려 있는건 그 아가씨인가 그래 두께는 10mm 주장 구멍 크기는 어느정도 내가 나겠어 엘쓰발 뱃살 아저야 란! 에밀리오 손을 놓치지마 제대로 부상하라고 할거야 내 친구를 이런 위험에 처하게 하더니 당신 도대체 뭐하는거야 곰미나 얼굴이 팍 늙어질 만큼 보상해줘야돼 서, 세르크 갈수 있겠냐? 걸리적거리지마 왜 어린 놈이 자식 다시... 미안 세르크 왠지 이비에레이

저도다저나다 꼬맹아! 내가 나중에 잔뜩 친절해줄게 그건 좀 봐줘라 저, 저님 뭘나시는건나요 뭐하고 있냐니 사람을 구하고 있는 거지 난 너무 멋져